첫 번째로 문제없는 인생은 없다는 거예요. 당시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고 있던 왕은 헤롯 대왕의 두 번째 아들인 헤롯 안디바, 헤롯 안티파스라고 하는데, 이 왕에게 총애를 받고 있었던 사람, 오늘 이 왕의 신하라고 하는 사람은 혹은 그 왕을 가까이서 모시었던 사람으로 해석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왕의 신하가 머물렀던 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지역이 어떤 지역이었냐면 로마 수비대의 주둔지였습니다. 그리고 세관이 있는 행정구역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왕의 신하라고 나오는 이 사람은 그곳 가버나움이라는 곳에 머물고 있음으로 인해서 수비대 장교였었거나 혹은 세관 업무를 담당하고 있었던 사람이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해석입니다. 지도자만큼이나 헤롯 안티파스만큼이나 권력이 있었고 돈도 있었을 거예요. 이런 의미에서 그 왕의 신하라고 하는 인생은 별로 모자람이 없었을, 부족함이 없는 인생처럼 보입니다. 그가 가지고 있었던 경제력, 인맥, 삶의 위치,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인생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 지금 아들이 죽게 된 문제가 생겨버린 거죠. 지금 내가 가진 힘으로, 내가 가진 인맥으로, 내가 가진 권력으로, 내가 가진 정치력으로 이 아이에게 최선의 것을 다 제공해 줬지만 지금까지 아무런 소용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도 이런 말씀을 하고 싶어 하시는 거죠. 어찌 보면 저와 여러분이 만나는 문제와 결핍들이 도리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았더니 뭐예요? 예수님께로 나아가게 되는 기회를 만들고 있었구나. 주님은 가장 문제가 없을 것 같은 왕의 신하에게도 문제가 있음을 설명해 주시면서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 문제들 또한 내가 케어하는 문제들 중 하나일 뿐이야. 그리고 그 문제를 지금 어디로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지를 본문을 통해서 알려주고 싶은 것입니다. 누구에게로 가지고 나아가나요? 예수님에게로. 왕의 신하는 예수께로 가서 오셔서 자기 아들을 고쳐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어떤 상황을 살고 있던지 여러분의 그 삶의 문제를 주님에게로 가지고 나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말씀은 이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기를 사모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기적과 같은 그 크신 은혜를 받았던 삶의 과정 속에서 반드시 일어났던 일이 하나 있어요. 듣는 일입니다. 그 소문을 들은 왕의 신하는 예수께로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들리는 것, 들려지는 것, 듣는 것이 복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언제 생기는가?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언제 생기는가? 들렸을 때요. 그 들음은 어디서요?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나오고. 12년 동안 자궁에서 피가 계속 흐르는 그 병을 앓고 있던 그 여인이 예수님께 고침받는 사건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받는 과정을 보면은 마찬가지로 그 여인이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듣고 그 은혜가 시작되었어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선택한 게 아닙니다. 내가 개신교를 선택한 게 아니에요. 내가 찾아낸 게 아니라 내게 들려지는 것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모든 이 자리가 저와 여러분의 입장에서 봤을 때 매우 능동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능동적이라는 게 무슨 말입니까? 누가 하는 걸 말하는 거죠? 내가 하는 걸 말해요. 예배 자리로 내가 나오고 내가 성경을 읽고 내가 말씀을 듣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것 가지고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배를 드리러 나온 나에게, 오늘 이 자리에 나온 나에게 수동적인 일이 있어야 돼요. 수동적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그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렇게 되어지도록 누군가가 그 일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하나님이 일하셔야 되는 거죠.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만져주셔야 돼요. 나는 예배 자리에 나오고 하나님이 만져주셔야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져주셔야 변화가 되든 치유가 되든, 하나님이 만져주셔야 그 일이 풀리든 회복이 되든 한다는 거예요. 말씀을 내가 읽는 것 같잖아요. 아니요. 어느 순간 말씀이 나를 읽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꿰뚫어 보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고요. 설교를 내가 귀로 듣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말씀이 내게 들려져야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이거예요. 내가 듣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것이냐는 거죠. 오늘 아마 이 왕의 신하에게도 그동안 들려진 많은 정보들이 있었을 거예요. 네 아이를 고치려면 그쪽으로 가봐야 돼. 당신 자녀를 고치려면 그걸 먹였어야 돼. 그 의사를 만나봐야 돼. 아이를 고치려면 이런 시간을 거쳐내야 돼. 수많은 정보들이, 수많은 소식들이 그에게 분명히 들렸을 거예요. 그러나 그 중에 정작 예수의 소식은 없었던 거죠. 그 시간까지. 그런데 그에게 어느 날 예수의 소식이 들려온 거예요. 그리고 다른 인생을 출발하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들려지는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여러분, 그 들린 말씀 앞에 바른 반응의 모습이 뭘까요? 엎드림입니다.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그가 가서 뭘 했다? 애원했다. 고쳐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여기 애원하다는 헬라어로 미완료 시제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거듭 거듭 반복했다, 반복적 동작을 암시합니다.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는 사람이 지나가는 사람에게 음식과 돈을 구걸하는 태도입니다. 왕의 신하라고 하는 신분을 가진 이 아버지에게는 그런 간절함에서 나오는 엎드림이 있었다는 거예요. 시편 42편 1절 말씀을 보면 오 하나님이여, 사슴이 목이 말라 헐떡거리며 시냇물을 찾듯이 내 영혼이 목이 말라 주를 찾습니다. 사슴이 목이 말라 헐떡거리며 시냇물을 찾듯이 여기저기 뛰어다니는 그 간절한 사슴의 모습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의 말씀이 들려지기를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그런 갈급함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아니면 어쩌다 주면 받고 아니면 말고 이런 마음으로 나오셨습니까? 예수님 앞에 완전히 엎드리지 못하게 하는 게 뭐냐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가 그것을 넘어야 엎드리게 되고 그 엎드림은 하나님의 세계를 경험하는 통로가 됩니다. 우리가 스스로 장벽을 세워놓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놨을 때 오늘 왕의 신하가 주님 앞에 체면, 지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엎드렸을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했었던 것처럼 다른 사람의 평가, 내 자존심, 사회적 인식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놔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난 예수가 도와주지 않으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물질도 지위도 권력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난 주님의 도움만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오늘 이런 믿음의 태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 앞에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아가는 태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지기를 간절히 원하는 태도. 세 번째는 이겁니다. 믿음은 믿고 나아가는 거예요. Believing and moving forward. 앞으로 나아가야 돼요. 가톨릭에서 드리는 예배를 뭐라고 하시는지 혹시 아십니까? 미사라고 합니다. 근데 이 미사는 라틴어 mittere에서 유래된 말이에요. 이건 로마 시대의 예식 그리고 법정에서 사용되던 관용어예요. Ite missa est라고 하면서 가라, 식이 끝났다, 가라, 재판이 끝났다 이렇게 하는 관용어예요. 여기서 유래가 된 거예요. 가라. 미사라는 말과 어원이 똑같은 말이 영어에도 있습니다. 미션. 미션은 뭡니까? 선교 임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뭐냐면 믿고 나아가는 거예요. 오늘 이 왕의 신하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해요? 가 보아라, 네 아들이 살아날 거야. 이 말씀에 그 어떤 망설임과 머뭇거림 없이 무제약적인 신뢰를 보이면서 다시 자기 집으로 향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눈에 당장 보이는 기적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는 길 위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것이 믿음인 거예요. 보세요. On the way.
가는 도중에 왕의 신하는 아들이 살아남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지난주 가나 혼인잔치 첫 번째 표적과 오늘 왕의 신하의 아들을 만지신 표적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공통적인 레슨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살 맛을 돌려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모두에게 기쁨을 되찾아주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기쁨이 회복될 수 있는 잔치가 될 수 있도록, 왕의 신하의 그 절망적인 삶의 자리가 기쁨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잔치의 기쁨, 회복의 기쁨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